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은 중일 동아이병민 이천이십이 년 개정판 Lesson three When I Grow Up 해가지고 내가 다 자라면 이라는 의미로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바로 대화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A part listen and match 부분의 대화문이고요. B, G에서 남자아이와 여자아이가 나옵니다. What do you want to be in the future, 민지? 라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남자아이가. What, 무엇을 이라는 의문사죠. 자, 주어는 you입니다. 동사는 do want. 그래서 want가 일반 동사기 때문에 물어볼 때는 do 쓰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이때 want는 삼형식 동사로 쓰여서 뒤에 to be가 목적어로 왔고요. 여기 보면 be동사, 동사가 왔죠. 그 동사 앞에 to랑 같이 써가지고 want 뒤에는 목적어로 쓸 수 있고 이때 be동사, 이형식 동사 뒤에 보어가 앞에 있는 what이 뒤에 있던 보어였고요. 그럼 in부터 future까지는 묶어주죠. 전치사 구, 부사 구. 그래서 무엇이 너는 되고 싶니? 미래의 민지야 라고 장래에 뭐가 되고 싶은지 물어보고 있어요. 그랬더니 여자아이가 I want to be a webtoon artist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나는 되고 싶어 해서 I 주어죠. Want 동사 삼형식 동사고 뒤에 to 동사 원형만 목적어로 써서 be 썼어요. 그래서 being에서 be ing 쓰면 안 되고 이때 be동사 이형식 동사고 뒤에 직업이 나옵니다. 웹툰 작가가 직업이죠. 그래서 앞에 부정관사 a랑 같이 써서 문장을 만듭니다. 난 되고 싶어 웹툰 작가가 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 다음 I like drawing pictures. 자, 나는 주어죠. Like 동사죠. 좋아해 라고 해서 삼형식 동사고 drawing pictures에서 drawing, draw라는 동사에다가 ing 붙여서 썼거든요. 자, 근데 like라는 동사는 특징이 뒤에 to 동사 원형도 올 수 있어요. 그래서 to draw도 쓸 수 있습니다. 아까 저 위에 want는 to 동사 원형만 쓸 수 있고 be, ing 붙으면 못 온다 그랬잖아요. 하지만 like라는 동사는 drawing도 쓸 수 있고 to draw도 쓸 수 있는 동사예요. 자, 이때 drawing은 삼형식 동사고 뒤에 pictures가 또 목적어로 오거든요. 그래서 나는 좋아한다. 그림 그리는 것을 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남자애가 That's great 라고 했어요. 그거 멋지다 라는 말이죠. that이 주어고 is는 이형식 동사고 great는 멋진이라는 형용사가 보어로 왔거든요. 자, 그러면 그것이, 그거 멋지다 라고 했을 때 앞에서 얘기하는 이 that은 누구 받아주는 거예요? 웹툰 작가가 되고 싶어 하는 거. 그거 멋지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I'm interested in webtoons too 라고 얘기했어요. 자, I 주어죠. 그 다음에 am interested in 덩어리로 어디 어디에 관심이 있다 해서 be interested in 덩어리로 외워주시는 습관을 가지시고요. 그 다음에 이 전치사 in이 뒤에 webtoons까지 연결돼서 나는 관심 있어 웹툰에 또한, 그래서 나도 웹툰에 관심 있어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남자아이가. 자, 그러면 이때 am은 이형식 동사고요. interested 형용사 역할하는 과거분사가 보어로 왔고요. 그다음 여기서 중요한 건 interested에 interesting이 못 온다는 거. 이렇게 ing 붙은 거는 자기가 신나게, 어, 흥미롭게 만드는 거고, 지금 여기는 내가 흥미를 가지게 되는 거기 때문에 수동의 개념으로 interested를 써야 되고 interesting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보면은 too 해가지고 뭐뭐도 역시 라는 의미로 긍정문에 쓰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는 올 수 없는 게 either 못 온다고 배우죠. 얘는 부정문에 쓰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못 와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대화문 끝났네요. 두 번째 대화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Noah, your sandwiches are really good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자아이가 얘기를 해요. 어, 노아야, 너의 샌드위치가 너무 맛있어. 이 말이죠. 정말 맛있다. 그래서 sandwiches가 주어입니다. 복수기 때문에 샌드위치, 씨에이치에 이에스 붙어가지고 복수 형태 만들었고요. 주어가, 주어, 주어가 복수기 때문에 동사 are 써야 되고 얘는 이 형식 동사로 쓰였고 really는 부사로 good을 꾸미는 거고 good이 형용사로 보어 역할을 하는 거죠. Your도 sandwich 꾸미려고 하는 형용사 역할하는 소유격이고요. 그래서 노아야, 너의 샌드위치는 정말 맛있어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남자아이가 노아죠. Thank you 라고 했어요. 고마워 라고 하죠. 이때 thank는 삼형식 동사로 보시면 되고 you가 목적어 와서 너에게 고마워 라는 말이기 때문에 고마워 라는 표현으로 우리는 해석을 하고요. 다음 I want to be a chef in the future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I가 주어죠. Want 동사죠. 얘는 삼형식 동사 뒤에 to be가 목적어로 왔는데 이때 to 뒤에다가 동사 원형 이렇게 쓴다는 거. 이때 비동사는 이형식 동사고요. chef 앞에 a 붙입니다. 예, 직업을 나타내죠. 그 다음에 in부터 future까지는 묶어서 부사구로 써요. 그래서 나는 되고 싶어. 셰프, 요리사가 되고 싶은 거죠. In the future, 미래 라는 뜻으로 장래 희망을 얘기하죠. 나 미래에 음, 셰프, 요리사가 되고 싶어 라고 남자아이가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여자아이가 That's wonderful 이라고 얘기를 하죠. That's wonderful. 대시 주어죠. is 동사죠. 이형식 동사고 wonderful이 형용사가 보어로 왔고요. 그 멋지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that이 가리키는 건 뭡니까? 셰프 되고 싶어 하는 거죠. Good luck to you 라고 해서 행운을 빌어 라는 말로 여기 보면 to you는 생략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얘 안 쓰고 그냥 good luck 이라고 쓸 수도 있다. 이 말인 거죠. 그 다음에 Thanks again 해가지고 남자애가 다시 고맙다 라고 했고 다시 한번 고마워 라고 하고 마무리했어요. 이때 thanks는 이런 식으로 쓰였겠죠. Thanks again 하면서 고마워 라고 하고 again은 형, 부사 역할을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번 대화문도 끝났네요. 삼 번. 삼 번 이것도 여자애와 남자애가 얘기를 합니다. 여자애가 먼저 얘기를 해요. What are you interested in, 하준? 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What are you interested in? 해서 주어는 you죠. 동사는 are interested in 덩어리로 보는 거고 are 이형식 동사고 interested 형용사 보어로 왔고 그 다음 in 뒤에 지금 전치사, 여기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가 와줘야 되는데 그 목적어가 여기 앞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what 뒤에 in 이렇게 남아가지고 무엇에 너는 관심 있니? 라고 할 때는 in까지 써주셔야 되고 하준아 하고 불렀어요. 자, 그랬더니 I'm interested in movies 라고 하준이가 대답을 하죠. I 주어죠. Am 이형식 동사고 am interested in 덩어리로 관심 있다 라는 표현이고 in부터 movies 묶어가지고 어디에? 영화에 관심 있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때 interested의 interesting ing 못 온다고 했었어요. 그랬더니 여자아이가 me too 라고 했어요. 나도 그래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뭐가 나도 그래냐? I'm interested in movies too를 줄여서 me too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What do you want to be in the future? 이라고 여자아이가 물어보죠. 무엇을 이라는 의문사 먼저 썼고 주어는 you고요. 동사는 do랑 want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물어보는 거라서 앞에 조동사 do 쓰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이때 want는 삼형식 동사 뒤에 to 동사 원형이 목적어로 왔고요. 이때 be는 이형식 동사인데 뒤에 있던 보어가 앞에 what으로 갔고 in부터 future를 묶어줍니다. 그래서 나도 그래, 무엇을 너, 무엇이 너는 되고 싶니? 미래에 라고 또 장래 희망을 여자아이가 물어봐요. 자, 그랬더니 남자애가 I want to be an actor 하고 마무리했네요. I 주어죠. Want 원한다. 삼형식 동사 to be. 요거는 목적어 역할하는데 이때 be는 이형식 동사로 쓰여서 뒤에 actor. 이거는 이제 뭡니까? 직업이죠. 그럼 앞에다가 부정관사 an. actor이 모음으로 발음이 되기 때문에 an actor 이렇게 쓰죠. 그래서 난 되고 싶어 배우가 라고 하고 마무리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대화문 분석해봤고 영어 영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대화문 바로 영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소년이 얘기해요. 너는 장래에 무엇이 되고 싶니? 민지야 하고 물었어요. 순서를 잡아볼 건데 물어보는 문장이기 때문에 의문사부터 잡습니다. 무엇이가 처음에 오고요. 너는과 되고 싶니? 덩어리로 같이 쓸 거고 장래의 세 번째로 올 거고 민지야가 네 번째로 옵니다. 그러면 무엇이라고 했기 때문에 what을 쓰죠.
다음에 너 되고 싶냐라고 했기 때문에 do you want 해가지고 do 쓰는 건 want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앞에 조동사 do 썼고요. 물어볼 때. 그 다음에 되고 싶니라고 했기 때문에 to be까지 쓰면 되고 싶니가 되는 거고, 장래라는 말은 in the future를 덩어리로 외워서 써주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민지라고 했기 때문에 그대로 민지 써주고 물어보면 됩니다. What do you want to be in the future, 민지? 라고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소녀가 나는 웹툰 작가가 되고 싶어 라고 얘기를 하네요. 순서 잡으면 나는 일 번, 되고 싶어 이 번, 웹툰 작가가 삼 번, 나는 이었기 때문에 I, 되고 싶어 라고 했어요. 그러면 want to be 하면은 되고 싶어가 되는 거죠. 웹툰 작가라고 했어요. 직업이기 때문에 앞에 부정관사 a 붙이고 웹툰 쓰면 되고 작가는 artist로 이렇게 받아줘가지고 웹툰 artist 이렇게 하면은 웹툰 작가가 됩니다. I want to be a webtoon artist 이렇게 얘기했고 나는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해 라고 소녀가 더 얘기를 하네요. 순서 잡으면 누가? 나는 이 처음에 오고요. 좋아해 두 번째 오겠죠. 그림 그리는 것이 세 번째로 옵니다. 나는 했으니까 I 쓰면 되고요. 좋아한다 라고 했으니까 like가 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림 그리는 것 이라고 했어요. 그림을 그리다 라고 하면은 draw라는 동사를 쓰는데 여기다가 ing 붙여가지고 동명사 형태 만들어서 목적어 쓸 수 있고요. 또는 동사 앞에다가 to 써가지고 쓸 수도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 Like라는 동사는 뒤에 동사의 ing, to 동사 원형 둘 다 목적어로 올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그림은 picture이죠. 그림 셀 수 있기 때문에 복수 형태로 써줍니다. I like drawing pictures. 이렇게 하면은 나는 좋아해 그림 그리는 것을 이 되는 거고요. 그랬더니 소년이 얘기해요. 멋지다 라고 했어요. 이거는 그냥 덩어리로 That's great 라고 바로 쓸게요. 멋지다. That's great. 자, 나도 웹툰에 관심이 있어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나는 일 번, 관심이 있어 이 번, 웹툰에 삼 번, 도 해가지고 마지막에 네 번째로 씁니다. 나는 이었으니까 I. 관심 있어 라고 했으니까 be interested in 구문을 쓰면 되죠. 이렇게 써서 I'm interested in 이라면 나는 관심 있어가 되는 거고 웹툰에 라고 했어요. 그래서 웹툰 쓰는데 셀 수 있기 때문에 복수 형태로 또 만들었습니다. Webtoons. 그 다음에 도라고 쓰니까 마지막에 to 써주면 도라는 말이 되거든요. 그래서 I'm interested in webtoons too. 이렇게 하면은 나도 관심 있어 웹툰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일 번 대화문 끝났네요.
다음 이번 대화문 소녀가 먼저 얘기합니다. 노아야, 네 샌드위치는 정말 맛있어 라고 얘기했어요. 노아는 그대로 노아라고 쓰면 되죠. 노아라고 쓰고요. 다음 네 샌드위치는 일 번. 맛있어는 맛있는 이라는 형용사에 이다 라는 비동사가 붙었기 때문에 이다 두 번째 하고 정말 맛있는 이라는 말이 세 번째로 오면 되거든요. 네 샌드위치라고 했기 때문에 your sandwich 이렇게 되는데 샌드위치는 셀 수 있고 일반적으로 나타낼 때는 복수 형태로 써주기 때문에 sandwiches 이렇게 써줍니다. 그 다음에 이다 라고 했으니까 주어가 복수니까 are 비동사 써야 되고요. 정말이었으니까 really, 그 다음에 맛있는 good이라는 단어도 맛있는 이란 뜻이기 때문에 really good 이렇게 쓰면 돼요. Noah, your sandwiches are really good 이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소년이 고마워 라고 합니다. Thank you 라고 하면 되죠. Thank you 라고 고마워 라고 했고, 다음 나는 장래에 요리사가 되고 싶어 라고 얘기를 하네요. 순서를 잡으면 나는 일 번, 되고 싶어 이 번, 요리사가 삼 번, 장래에 사 번. 요 순서대로 문장을 만들면 나는 여기 때문에 I, 되고 싶어 라고 했으니까 want to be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요리사 라고 했어요. 직업이고 앞에 부정관사 붙여주고 chef 이렇게 써주면 되죠. I want to be a chef. 다음 장래라고 했기 때문에 in the future 이라고 하면은 장래라는 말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I want to be a chef in the future 이렇게 하면은 나는 되고 싶어 요리사가 장래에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소녀가 얘기해요. 멋지구나 라고 얘기했어요. 이번에는 that's wonderful을 한번 써볼게요. 어, 뭐, 멋지구나. That's wonderful. 그 다음 행운을 빌어. 이것도 덩어리로 good luck이라고 하죠. 그 다음 너에게 라고 해서 to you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여기서는 적혔었기 때문에 good luck to you 이렇게 하면은 행운을 빌어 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 다음 그래서 소년이 다시 한번 고마워 라고 했기 때문에 고마워 라고 했으니까 thanks 하면 되고 다시 한번 이어서 again 이라고 쓰면은 다시 한번 고마워가 됩니다. Thanks again 하고 이번 대화문도 끝났어요. 다음 마지막 삼 번 대화문이에요. 너는 무엇에 관심이 있니? 하준아 하고 물었습니다. 순서를 잡으면 무엇에가 처음에 오죠. 다음 너는과 관심 있니는 덩어리로 같이 해야 되고 하준아가 세 번째로 옵니다. 무엇에 라고 했기 때문에 what 쓰면 되고요.
너 관심 있니? 라고 했어요. 관심 있다 라는 표현이 be interested in 이라는 표현이 있고, 다음 주어가 너이기 때문에 비동사는 are 쓰고 이렇게 비동사 쓰고 주어 쓰는 순서대로 써야 되죠. 물어보는 거니까. So what are you interested in? 그 다음에 끝났고 하준 하면 되죠. 이렇게 What are you interested in, 하준? 이렇게 하면은 너 무엇에 관심 있니? 하준아가 되고요. 그랬더니 하준이가 나는 영화에 관심 있어 라고 얘기를 하네요. 순서 잡으면 누가? 나는이 처음에 오고요. 관심 있어가 두 번째 오고 영화에가 세 번째 옵니다. 그러면 나는 이랬으니까 I. 관심 있어는 be interested in 이었죠. 이렇게 덩어리로 I'm interested in 이렇게 쓰고, 그 다음 영화라고 했어요. 영화 셀 수 있기 때문에 또 복수 형태로 맞춰서 써주죠. 그래서 movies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I'm interested in movies 이렇게 하면은 나는 관심 있어 영화에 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자애가 얘기해요. 나도 그래 라고 했어요. 그럼 이거는 me too 라고 하면은 나도 그래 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너는 장래에 무엇이 되고 싶니? 라고 물었어요. 무엇이가 처음에 올 거고 너는가 되고 싶니를 한 번에 같이 쓰고 장래가 세 번째 옵니다. 그러면 무엇이라고 했기 때문에 what 쓰죠. 그럼 너 되고 싶냐라고 했으니까 do you want to be 라고 쓰면 되고요. 장래라고 했으니까 in the future 이렇게 쓰면 무엇이 너는 되고 싶냐? What do you want to be in the future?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물었더니 남자애가 마지막에 나는 배우가 되고 싶어 하고 마무리했네요. 나는 첫 번째, 되고 싶어 두 번째, 배우가 세 번째. 나는 이랬으니까 I. 되고 싶어 했으니까 want to be 라고 쓰면 되겠죠. 다음 배우, actor인데 그거니까 그 직업이니까 그 부정관사 붙이고 actor 이렇게 쓰는데 actor 모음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an 써야 되는 거죠. I want to be an actor 이렇게 해서 나는 되고 싶어 배우가 하고 대화문 첫 번째 거 마무리했습니다. 그 다음 대화문 두 번째 부분에서 뵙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꼭꼭 눌러주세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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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바이바이.
바이바이.